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늘어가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구월 예닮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어, 벌써 이월 셋째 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일월도 지나고 지금 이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학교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네요. 여러분들 오미크론이 너무나 확산이 돼서 아, 전사님 정말 염려가 됩니다. 여러분들 어, 건강 유의하시고 늘 안전 늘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도할게요. 전사님은 지난주에 진홍 가슴새 이야기를 들려주셨죠. 여러분들 그 아기새가 언제 그 진홍 가슴을 갖게 되었죠? 네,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죠? 네, 예수님의 이마에 박힌 그 가시를 하나하나 뽑을 때 여러분들 그 아기새가 그 작은 부리로 그 이마에 그 가시를 뽑을 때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쵸? 아마 부리가 상처가 나고 아팠을 겁니다. 우리가 참사랑을 이렇게 베푼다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머리로는 알 수 있어. 아, 이렇게 해야지. 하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건 참 어렵습니다. 그 참사랑은 어, 예수님에게서부터 오는 거예요. 그 사랑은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전사님이 오늘 선택한 말씀은 오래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 오래된 병을 고치신 예수님. 오늘 요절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띄워주니까 같이 읽도록 할게요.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들, 오래된 병, 오래된 그런 병을 앓고 있는 어, 가족이 옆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가족들이 얼마나 힘들까요?
어, 옛, 옛말에 긴 병에 효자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 오래된 병에는 약도 필요 없고 의사도 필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오래된 병을 앓고 있는 이런 사람들은 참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몸만 아플 것이 아니라 어, 내 주변에 사람도 없어지고 외롭습니다. 그래서 이 오래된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어, 몸만 아픈 것이 아니라 이 마음까지도 아픕니다. 어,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이런 오래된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을 찾아가셔서 그를 고쳐주신 이야기예요. 잘 들어보세요. 어, 이곳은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베데스다 연못. 베데스다라는 뜻은 은혜, 은혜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와, 이곳이 어떤 곳이기에 어, 이름이 너무 좋죠? 은혜의 집. 예수님이 이제 어, 명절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그 양의 문이라고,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들어가는 그 양의 문이 있는데 그 문 옆에 이렇게 베데스다 연못이 있었습니다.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 어, 이 베데스다 연못에 물이 어, 있을 거 아니에요. 연못이니까. 그런데 천사가 가끔 내려온대요. 천사가 가끔 내려와서 물을 막 이렇게 동하게 한대요. 그때에 얼른 들어가는 사람, 일 등으로 들어간 사람은 병이 낫는다는 거예요. 그런 어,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니까 이, 이 베데스다 연못에 어떤 사람들이 있겠어요? 네, 다 환자들이죠. 다 사방, 사방, 전국 방방곡곡에서 온 환자들이 있는 거예요. 또 병도, 어, 종합병동, 종합병동 가보면은 뭐 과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환자들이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정말 종합병원처럼 아주 다양한 질병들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성경 삼 절에 보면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이 움직임을 기다리니 라고 했어요. 지금 많은 환자들이 있는데 성경에서 콕 집어서 맹인, 다리 저는 사람, 어, 혈기, 혈기 마른 사람, 그러니까 몸을 못 쓰는 사람이에요. 마비가 돼서. 왜 이 사람, 이 환자들을 딱 그렇게, 어, 이야기했을까? 예, 이 세 환자의 특징이 뭘까요? 네, 자기가 자기 몸을 마음대로 쓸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어때요? 다른 사람보다 빨리 움직일 수 없죠. 다리를 절죠. 네, 그럼 빨리 갈 수 없죠. 몸이 마비가 있어서 몸을 잘 못 움직이는 사람이 스스로, 어, 그 물에 뛰어들 수가 없죠. 네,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명절을 지내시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양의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이 베데스다 연못을 지나가시는 거예요. 남들은 별로 가고 싶어 하지 않는 그곳을 예수님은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사람을 보신 거예요. 누구? 서른여덟에 된 병자를 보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 누워있는 것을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보시니까 그 병이 오래된 거예요. 그 병자의 마음 안에 소망 없음이 보이는 거예요. 아무도 나를 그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병을 고침받을 것에 대한 소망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병자에게 묻습니다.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왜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셨겠어요? 그쵸? 그 서른여덟에 된 그 병자 마음 안에 소망 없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낫고자 하는 마음, 소망도 이제는 다 끊어진 거예요. 그때에 정말 이 병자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넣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 내가 들어가고 싶지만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간다. 라고 얘기합니다. 소망이 없죠. 그때 예수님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가라. 그러는 거예요. 정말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그 자리를 들고 갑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위험, 예수님의 그 명령 앞에서 정말 어, 자동 반사적으로 몸이 일으켜지고 그 자리를 들고 일어간, 일어나 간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죠. 네. 예수님은 왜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지나치지 못하셨을까요? 네, 예수님은 정말, 어, 그 환자를 보면서 측은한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긍휼한 마음이 있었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죠. 그래서 그 삼십팔 년 된 환자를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이곳이 베데스다 연못이라고 했어요. 그쵸? 은혜의 집이에요. 정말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통해서 들어가면 어떤 뭐 화학작용이라든가 뭔가 무엇 때문인지 모르지만 병이 낫는, 어, 그건 잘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나한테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한테 올 때에 그곳이 은혜의 자리인 거예요. 그곳이 베데스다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님이 내게 오시면 나에게 눈 맞춰주시고 나에게 손을 잡아주시고 나에게 아픈 곳에 손을 대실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래된 병을 앓고 있으면 물질도 없어지고 사람도 점점 떠나고 마음이 점점점 외로워지겠죠. 힘들겠죠.
그래요. 물질도 떠나고 사람도 떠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 우리에게 영원한 친구이신 거예요. 영원한 아버지이신 거예요. 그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소망 없어 하는 이들에게도 찾아오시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이에게도 예수님은 찾아오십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붙잡으면 우리는 어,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고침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내게 오는 그 자리가 바로 은혜의 자리고 그곳이 바로 베데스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그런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고 또 누군가가 어려움을 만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에 우리는 이런 예수님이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바라보셨던 그 따뜻한 눈빛, 그 시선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긍휼한 마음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셨잖아요. 그 사랑의 그 마음, 그 사랑의 눈빛. 그것은 누구부터 온 거냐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시니까요. 아버지시니까요. 아버지시니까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시는 거예요. 늘 그렇게 우리를, 어, 우리가 아파하면 우리 하나님이 아프신 거예요. 우리가 울면 우리 하나님도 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그렇게 사랑받는 존재고 내가 그렇게 귀한 존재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어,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존재라는 거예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어, 내가 바라보는 저 사람들도 다 하나님 앞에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사님도 여러분들도 다 우리 하나님 앞에 다 자녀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 지음받은 존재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늘 그렇게 우리를 따뜻하게 바라보시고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면 우리가 아주 조금은 그 참사랑의 의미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참사랑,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그 참사랑, 이것을 어, 많이 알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많은 작가들이 글을 쓰고 또 영화로도 나오고 드라마도 만들고 노래도 만들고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 예수님의 그 참사랑을 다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아버지를 알면 알수록 그 예수님의 참사랑을 우리는 알게 된답니다. 여러분들, 그 하나님 아버지를 여러분들이 알기를 힘쓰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는 그 자리, 예수님이 오는 그 자리가 바로 은혜의 집이라는 것, 베데스, 그곳이 바로 베데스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래된 병을 고치신 예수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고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아플 때에 더 아파하시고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더 함께 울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예닮 친구들, 늘 예수님이 오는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임을 늘 기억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합니다. 늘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의 가르침을 기뻐하며 날마다 기도하는 나의 삶에 기적의 은혜가 일어나리라.